아까 딴 이파리를 갈았어요. 갈았죠. 이거를 화분에 조금씩 줘볼게요. 그러니까 무화과잎, 그 다음에 오가피, 그 다음에 은행잎. 근데 손에 닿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손에 닿으면 알레르기를 일으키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줘볼게요. 조금 좋습니다. 여기도 벌레가 좀 없어지길 바라며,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이게 뭐죠? 이게 석류나무죠. 석류나무 어린잎을 제가 차로 끓여 먹죠. 여기도 조금 밑에다 줘볼게요. 밑에 조금 줍니다. 줬어요. 초록색이죠. 초록색이 나죠. 그 다음에 벌레 있는 화분, 여기 주목에도 조금 줘보죠. 좀 줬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뭐죠? 여기 대추나무죠. 여기도 조금 주죠. 좀씩. 그 다음에 여기 체리나무 안 줘도 될 것 같고요. 벌레가 있는 화분, 여기는 고추나무죠. 여기도 조금 좀 줬어요. 많이 줬죠, 생각보다. 그 다음에 여기도 토마토랑 벌레가 약간 있는 데서 여기도 조금 주겠습니다. 좀 줬죠? 좀 줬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쪽에도 조금 더 주죠. 좀 더 줬어요. 많이 줬죠? 그 다음에 여기는 두릅 꽃이 폈어요. 꽃이 폈죠. 근데 여기도 벌레가 약간 있는 것 같아요. 영양소도 되라고 제가 여기 마지막으로 다 주겠습니다. 다 줬어요. 보시죠? 다 줬어요. 두릅 꽃이 피고 있죠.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줬죠. 그리고 이거 이제 살짝 헹궈서 이거 이제 물로 또 이제 살짝, 손에 닿으시면 안 돼요. 알레르기를. 아이고, 쓰러졌다. 물로 너무 세서 쓰러졌. 물로 살짝 헹궈서, 물로 살짝 헹궈야 되는데 너무 세네. 물로 살짝 헹궈서, 그래서 또 이제 마지막을 여기 보시면 나머지 여기 두릅에다 주죠. 두릅에다 이렇게 줬습니다. 여기도 두릅이거든요. 여기도 꽃이 피려고 해요. 그래서 벌레 있는 듯한 화분에 지금 줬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요런 이파리, 요 무화과 잎도 효과가 있어요. 무화과 잎, 그 다음에 요것도 벌레가 잘 안 먹죠. 요런 이파리, 그런 거 이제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잘라줘야 되겠다는 이파리들을 생각해 보시고 잘라서 이렇게 믹서기에 가세요. 믹서기에 갈아서 전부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. 화분에다가. 지금 며칠 뒤에 또 다시 제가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주고 있어요. 매번 이렇게 화분에다가 주고 있죠. 벌레 안 먹은 이파리들 따셔야 돼요. 토마토가 또 익었네요. 그리고 여기도 고추가 이렇게 어린 고추, 어린 고추는 치아가 없으신 분들이, 저희 엄마 치아가 잘 못 씹으세요. 거의 못 씹으신데 잘라서 고추조림을 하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이파리를 주면 영양소가 확실히 되고요. 여기도 보시면 방울 양배추거든요. 벌레가 잔뜩 먹었었어요. 근데 제가 이렇게 해서 은행잎이라든가 좀 주고 나서는 벌레가 그래도 많이 없어진 듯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울금이 또 있네요. 울금이면 요거죠. 울금. 이렇게 딱 빼시면 이렇게 빠져요. 끝이 빠지죠. 아주 연해요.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될까? 이걸 저는 그냥도 먹어요. 향긋한 맛이에요. 아무튼 초고추장을 찍어 먹어도 맛있을 거예요. 아주 연해요. 이걸 저는 어디든 다 넣고 차로도, 울금 차로도 끓여 먹어요. 이게 울금이거든요. 저는 뿌리보다 뿌리도 <laughs> 좋아하는 편이지만 잎을 더 좋아해요. 그래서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. 아무튼 여러분도 약간 씻어서 원래 먹어야 되죠. 그 다음에 요거는 씨에서 나온 수세미네요. 또 자라고 있네요. 이 화분에도 제가 집중적으로 벌레가 좀 있는 듯해서 지금 찬물을 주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이파리가 뜯어졌네요. 요건 잘라서 나중에 믹서기에 갈아서 또 화분에 줘야 되겠네요. 그냥 주셔도 되고 이것저것 줄 때 같이 줘야 되겠네요. 여기도 또 토마토가 익었네요. 여기도 익었어요. 근데 이렇게 토마토가 타고 올라가서 나무에다 심어 놓으면 이렇게 토마토가 타고 올라가서 잘 열려요. 이거 보세요. 잘 열리죠? 토마토가 잘 열려요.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열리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토마토가 있죠? 이게 나무 가장자리에 전부 심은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